태화 학생들에게 삼겹살이란? 우리 학생들에게 태화기독국제학교란?
코로나에 안전한 곳입니다.
네, 안전해요.
현승이에게 승찬이와 기혁이 형이란?
사랑하는 형들.
진심이에요?
네.
어. 승빈아.
네.
승빈이에게 부회장이란?
저 자신을 다시 돌아보고 개발할 수 있는 계기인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세찬이에게 제이든과 에릭이란?
아, 삼형제요.
에릭에게 세찬이란?
삼형제요.
제이든에게 세찬이란?
삼형제요.
수진이에게 대학이란?
제 길을 저기 다시 얘 고기 좀 가져갈게요. 제게 대학이란 제 길을 조금 더 밝혀줄 수 있는 그런 장소. 세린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맛있습니다.
태화 학생들에게 유신이란?
없어서는 안 될 존재죠. 마치 이 고기랄까?